그런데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이 네가 이만큼의 숙제를 하기 위해 참 애썼구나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너 숙제 안 했네. 전화 왔어.
오!
음.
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전문가 초대석 시간에 아주, 어, 제가 꼭 모시고 싶었던 분을 모셨는데요. 여러분한테 좀 속 시원하게, 어, 영어 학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엄마표 영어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실 선생님 모셨습니다. 저희 애니티처라고 저희 그 은둔 고수세요. <laughs> 이렇게 뭐 영상이 많이 나오시진 않지만 제가 만나본 분 중에서 굉장히 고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쌤입니다. <laughs> 아이들과 함께 엄마표 영어를 기반으로 해서 어, 학습을 도움을 주고 있는 수업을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에서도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또 온라인으로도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많은 이야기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이 실제로 이제 그 오프라인에서도 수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들 만나고 계시고, 그리고 실제로 아이도 엄마표로 좀 키우셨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런 케이스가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엄마표로 하신 분들은 자기 아이만 보고 키운 케이스들이 많고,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여러 그 연령대의 친구들을 만난 케이스가 별로 없어서 제가 선생님을 모신 이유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어쩔 수 없이 학원 많이 보내시거든요. 그래서 학원 보내실 때 어떤 점들이 좀 문제인지를 좀 인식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를 잘 끌어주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게요.
음, 음.
그러면 바로 이제 좀 이야기를 시작을 해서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영어학원들의, 우리 영어학원 진짜 많잖아요.
네.
거기에 조금 문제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 영어학원의 문제점을 이야기할 때는 사실 초저와 초고를 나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 초등학교 저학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아이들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학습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이유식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음.
마치 아이가 이제 막 이유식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초기 미음을 먹어야 되는 아이잖아요. 그런데 초기 미음을 먹어야 되는 아이한테 쌀밥을 주는 꼴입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하고 좀 이해를 잘 하세요.
음. 음, 네네.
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아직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너무 빠르게 학습식으로 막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형태의 영어학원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음. 음.
저학년 때부터 체하는 상황을 자꾸 만들어주시는 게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좋지 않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점이고요. 그리고 고학년 같은 경우는 사실 영어는 언어이기도 합니다만 고학년부터는 사실 학습적인 기능도 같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 언어라고 하는 그 개념을 우리가 놓고 갈 수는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영어 소리 노출에 대한 베이스가 전혀 없는 고학년들 같은 경우에 가서 단어를 외워, 해석을 해야 돼, 직독직해를 해야 돼, 이런 방법으로 계속 접근을 하- 했을 때 이런 아이들이 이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얼마까지 끌고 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꼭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 아이는 계속 따라가고 지치고 하고 까먹고 시간은 투자하는데 투자하는 그 효율 대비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간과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 과도한 숙제량입니다.
아, 네.
네, 제가 모 학원은요, 온라인 학습 포함해서 일주일에 이 고학년 아이가 쳐내야 되는 학습 숙제가 스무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음.
어떤 학원은 삼십 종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종류가요?
종류가요.
일주일에요?
네.
<gasps>
그래서 우와, 이거를 아이들이 할 수 있다고? 첫 번째는.
음.
그래, 두 번째는 할 수 있는 아이가 있겠죠.
음.
성실성으로. 그런데 과연 얼마나 즐겁게 그 숙제의 방향성을 올바르게 가지고 가면서 이 숙제를 해내느냐에 대한 의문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보통의 엄마들은 그렇게 숙제량이 많으면 아이가 성취하는 것도 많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전문가들이 들어보면 종류가 그렇게 많으면 어떤 것 하나도 잘 성취하지 못하는 또 케이스도 생길 수 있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음.
그거는 물론이고요.
음.
그리고 관계까지 좋아지지 않는 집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렇죠. 어.
왜냐하면 아이 입장에서는 일주일 내내 숙제를 했는데도 끝까지 다 해내지 못했다는 그런 좌절감.
음. 어, 좌절감. 음.
그런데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이 네가 이만큼의 숙제를 하기 위해 참 애썼구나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너 숙제 안 했네.
음.
전화 왔어.
어?
응.
<laughs> 아, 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실 아시겠지만 초등 공부에서 아이가 가져야 하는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유능감인데 아이들은 아, 내가 해냈구나.
음. 그렇죠. 음.
내가 이걸 통해서 이걸 얻었구나를 갖기보다는 결과적으로 뭐만 남아요? 못했어. 너 안 했네.
어, 어.
이것만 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숙제량이 굉장히 좋지 않다. 아이에게. 아이를 지치게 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유명 어학원이죠? 네.
네, 유명 어학원 이름만 대면 아시는 그런 어학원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사실 영어에 대한 즐거운 감정을 가져가는 것이 상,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초등 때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좋지 않은 경험을 계속적으로 해서 이 아이, 아이의 영어의 감정에 좋은 감정이 남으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음.
마지막으로는요.
학원에서는 짜여진 진도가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그런데 우리 아이들마다 받아들이는 속도가 다 다르죠.
음.
처음에 이유식을 갖고 이야기했으니 먹는 걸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어떤 아이는 야채를 소화를 잘해요.
음.
어떤 아이는 고기를 더 소화를 잘합니다.
음.
타고난 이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먹는 음식에 따라서도 소화하고 맛있게 먹는 게 다 달라요.
음. 음.
그런데 학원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특히 대형 어학원 같은 경우는요.
음. 음.
본인들이 짜져 있는 커리큘럼에 아이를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러면 아이가 소화하지 못하더라도 어어 하고 따라가야 하고 가끔은 체해서 토하기도 해야 되고요.
음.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이게 과연 우리에게, 아이에게 좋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학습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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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원에서 학이 됐다면 아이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어서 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주어야 되는데, 학습 진도를 따라가는 것이 공부의 목표가 되기 때문에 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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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머님들은 이제 학원에서 뭔가를 많이 주면 그거를 우리 아이가 다 받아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형 학원의 어떤 시스템적인 건 굉장히 좋잖아요. 사실 사 대 영역 정말 다 골고루 학습할 수 있게 해놨는데 그 시스템에 잘 맞는 아이가 좀 일부라는 거.
맞아요. 음.
그쵸.
맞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 아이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걸 먼저 좀 내려놓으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그다음에 객관적으로 좀 보는 눈이 필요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초등 공부는 속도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음.
네. 우리 아이가 말이 아니잖아요. 말처럼 막 채찍질을 해서 막 경주마처럼 앞을 보고 달려가야 돼서 이렇게 초등 때 공부를 시키시면 앞으로 남은 시간 어떻게 하시려고요.
음. 음.
네.
지치죠. 네.
지칩니다.
저희 중학생 아이 벌써 지친 것 같은데, 선생님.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최소한 초등 공부 때는 공부의 끝을 입시의 성공으로 가져가시기보다는 이 아이가 이 학습을 통해서 또 공부를 해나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능감, 그리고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음. 음.
그리고 어, 이런 과정을 통했더니 이걸 배울 수 있네 하는 그런 과정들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게 해주셔야 되고요.
음. 음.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얼마나 작고 큰 실패와 성공의 경험들이 있겠습니까?
음.
그걸 실패를 딛고 해내는 작은 성취의 경험, 어, 어제는 못했지만 오늘은 내가 했어 하는 이러한 것들을 가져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 영어 학원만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 돌리시면 그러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현저히 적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지혜로워지셔야 되고 똑똑해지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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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내 아이를 먼저 보셔야 되고 학원을 플러스 알파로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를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선생님, 진짜 너무 좋은 말씀 하셨고, 그 사실 초등에서의 우리 최고 목표가 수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수능 시험지 푸는 초등학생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일 등급, 지금 나오는 일 등급들 다 허수잖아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그러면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면 이런 학원들이, 영어학원들에 실질적으로 이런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우리 어머님들 어떻게 하면 좀 똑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방안도, 대안도 같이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 방안은요, 제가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드려요.
음.
씨앗 이야기입니다. 네.
음.
보세요, 어머니들. 메마른 사막에 씨앗을 심습니다. 그러면 이 씨앗이 자라날까요?
안 돼요.
자라나지 않겠죠.
네.
자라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주 아주 비옥한 토양에 씨앗을 심어요.
음.
그러면 얘가 잘 자라날 준비를 할 수 있겠죠.
음. 네.
그리고 여기에 나중에 영양제도 주고요. 물도 주고요.
음.
따뜻한 햇살도 비춰주고요. 그러면 이 씨앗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 가정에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토양을 만들어주지 않으신 채 메마른 상태에서 학원에만 보내시면 이 씨앗은 곧 머지않아 그냥 사라지게 되고 소멸하게 될 겁니다.
음. 음. 음.
싹을 틔우기도 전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정에서의 영어 소리 노출 환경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음.
이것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음.
요런 베이스를 만들어 주시고 적재적소의 학원을 이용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내 아이 수준에 맞게끔 학원을 찾아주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가정에서 듣기 노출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첫 번째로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일단 그 환경이 돼야 되고 토양이 베이스가 된 상태에서 학원을 보내면서 영양제 역할을 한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근데 그 엄마표를 하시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도 이따가 좀 해주세요.
음흠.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또 두 번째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요, 내 아이 수준을 잘 파악하셔야 되고 그 수준을 같이 바라봐 줄 수 있는 학원을 가셔야 돼요.
음. 어, 네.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왜냐하면 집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준에 맞지 않는 거.
음.
그런데 이거는 단순히 그냥 레벨 테스트를 해서 오케이, 너 몇 개 틀렸으니까 이 반에 들어가.
음. 음.
이만큼 맞았으니까 이 반에 들어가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요.
음.
특히 초등에서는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이 같이 봐주실 수 있는 학원을 찾으셔야 되고요. 이와 더불어 개별적으로 아이에 맞게끔 관리를 해주실 수 있는 학원을 찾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음.
정말 힘든 과정이지만 어머님들이 발품 파셔야 돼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왜냐면 우리 아이를 위한 일이잖아요.
음. 음흠.
그러니까 발품 파셔야 됩니다. 저도 많이 팔아요. 선생님도 많이 파시죠?
저도 많이 팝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일부러도 막 돌아다닙니다.
네, 맞아요. 학원 옮기지 않을 건데도 수시로 다니다가 아, 요때쯤에 여기로 옮겨야겠다.
네.
요런 생각을 또 하게 되니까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근데 어, 선생님, 저희 아이는 굉장히 잘해요. 너무 역량이 뛰어납니다.
<laughs> 네, 네, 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 그런 분들은 얼마든지 좋은 시스템을 가진 큰 학원에 보내셔도 됩니다. 전제 조건은 이 아이가 거기 가서 날개 달고 그 학원을 누릴 수 있겠다 싶을 때 보내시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준비가 안 된 아이 같은 경우는 보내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아이가 매일매일 해내야 되는 숙제량이 너무 많은 곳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음. 제가 듣기 노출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러려면 아이가 조금 편안한 환경에서 원서도 조금 저-, 들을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영어 영상도 조금 볼 수 있는 환경이 그래도 한두 시간 정도는 조금씩은 마련이 되어야 돼요.
음. 음, 음.
그런데 과도한 숙제를 내주는 학원에 가게 되면 그 숙제를 하느라 기본적으로 영어 노출을 해야 되는 그 시간을 확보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숙제량이 너무 많지 않은 곳, 적절하게 아이가 할 수 있는 숙제를 주고 그리고 가정에서 듣기 환경을 같이 노출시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곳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사실 그 숙제량이라는 게 아이마다 역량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또 일주일 동안 쳐낼 수 있는 친구들이 있고 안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비중을 따질 때 이제 엄마가 집에서 노- 노출해주는 환경이 무너질 정도의 숙제량이 들어오면 곤란하다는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가 건강한 학습 습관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음.
아, 내가 숙제를 받았어? 아, 이제 이거를 해서 내가 또 다른 걸 배워야겠구나. 복습을 통해서 내가 이걸 얻었구나.
음. 음.
그리고 이와 동시에 소리 노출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면 아이의 토양이, 영어라는 토양이 사실 점점 점점 비옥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면 점점 발맞추어서 학원에서 배우게 되는 것들이 들어오게 돼도 훨씬 더 잘 소화할 수 있는 아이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밸런스를 잘 맞춰갈 수 있는 그런 학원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또 하나는 어, 이거는 저도 직접 학원을 발품을 팔면서 다니다가 굉장히 놀란 네, 케이스예요.
어, 그래요? 어.
할 말이 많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어머니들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이 부에 저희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